다음날 아침 일곱 시 득달같이 찾아간 담당 피디.
안녕하세요.
어, 일찍 오셨네요?
네. 네.
자자, 그럼 이제 부드러운 갈비의 비밀 알려주시죠. 네?
사장님, 이 부드럽고 맛있는 이 갈비의
예.
삼 차 시도.
비결이 뭔가요?
어, 우리 집 고기 비법은 이십 분이 비법이에요.
부드러운 갈비의 비밀이 이십 분이라고요? 다짜고짜 이십 분이 비밀이라니요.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. 아니 잠시만요. 무에 대파 그리고 나무까지, 이건 다 뭐죠?
이 나무까지 하고 나뭇잎은 뭔데 넣으시는 거예요?
예, 이거 저기 삼백초하고 월계수잎이에요. 비린내나 잡내를 잡아주는 데는 최고예요, 최고.
준비한 재료는 물에 넣고 함께 끓여줍니다. 옳거니 감이 왔습니다. 이걸 이십 분 끓이는구나. 맞죠? 아이, 그런데 이십 분이 넘어갑니다.
이걸까요? 아닌 것 같은데
이 국물은 이십 분의 비밀이 아니군요.
몇 시간 끓일 것 같은데.
장장 사십 분을 끓인 이 국물에 소갈비를 넣고 또 끓이기 시작합니다. 옳거니 요거네 요거.
갈비를 넣고 이십 분을 삶는 게 그 부드러운 갈비의 비밀인 거죠?
네. 아, 그건 아니죠. 갈비는 최소한 사십 분 이상은 삶아야 됩니다.
다 틀리네요.
아, 이십 분
<laughs>
예, 네.
삶으면 안 돼요?
찍기를 못하는구나.
음,
도대체 이십 분의 비밀은 뭐란 말입니까?
둘째.
센 불로 사십 분 끓이다가 그 불을 줄여서 아주 약불로 이십 분을 뜸들이고 있어요.
지성이면 감천, 드디어 알려준 이십 분의 비밀.
저 사람들 어디서 나온 거죠?
센 불에서 사십 분간 끓인 갈비를 약한 불에 이십 분 뜸들이기. 굳이 왜 이렇게 하시는 거죠?
그렇게 이십 분을 뜸을 들이면은 이렇게 씹는 식감도 틀리고 고기도 여-, 좀 연하면서 이렇게 뼈도 잘 발라지고 그래요.
아.
진짜 쏙 빠지네요.
그렇다면 확인을 안 해볼 수가 없죠. 정말 약한 불에 이십 분 뜸들이면 달라질까요? 그래서 똑같이 사십 분간 끓인 소갈비를 한쪽엔 약한 불에 이십 분, 다른 한쪽은 센 불로 그대로 둔 채 이십 분간 끓여봤습니다.
아, 연구를 뭐 얼마나 하셨겠어요?
두 개의 냄비의 온도를 재보니 약한 불은 약 칠십오 도, 센 불로 끓인 냄비는 약 백 도.
그러니까. 음.
과연 온도 차이만큼 고기에도 차이가 날까요? 먼저 장사의 신 비법인 약한 불에서 이십 분 뜸들인 갈비는 뼈에서 고기가 썩 부드럽게 잘 빠집니다. 그럼 센 불에서 이십 분 끓인 갈비는 어떨까요? 아이고, 뼈와 살이 다 분리가 됐군요.
아, 이미.
육질에도 확연히 차이가 났는데요. 먼저 약한 불에서 이십 분 뜸들인 갈비는 딱 봐도 육질이 부드러워 보입니다.
네.
반면 센 불에서 이십 분 끓인 갈비는 양쪽으로 늘리자 어휴, 이건 질겨서 잘 뜯어지지도 않습니다.
아, 억세, 억세. 질겨.
어떻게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?
야, 놀랍다.
처음에 사십 분간 끓이게 되면 어, 고기 단백질 표면이 먼저 응고하면서 단단하게 되는데 그 안에 육즙이 갇히게 됩니다. 그 이후에 약한 불로 조리하게 되면 그 안에 갇힌 육즙이 빨리 증발하지 않아 더욱 부드럽게 되는 겁니다. 계속해서 센 불로 조리를 하게 되면 그 안에 육즙도 빨리 증발되면서 안에 수분과 지방이 빠져나와 고기 질감이 더욱 질겨지고 퍽퍽하게 됩니다.
갈비 안에 육즙이 빠지지 않도록 약한 불에 이십 분간 뜸들이고 난 다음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또 있습니다. 아무리 고되고 힘들어도 고기에 붙은 기름을 직접 다 제거하는데요. 고기에 붙은 기름을 일일이 손으로 떼야만 부드러운 식감은 물론 담백한 맛까지 살릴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.
음.
음.
이른 아침부터 남편과 합작으로 삶아낸 갈비는 매콤한 양념을 더해 매운 갈비찜으로 완성되는데요. 손맛 좋기로 유명한 아내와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남편의 협공으로 탄생한 매운 갈비찜.
아우, 칼칼하겠다.
음.
손님에게도 그 정성이 전해진 거겠지요. 한번 먹고 나면 또다시 찾아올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는 손님들. 지금의 매운 갈비찜으로 성공하기까지 어려움도 많았답니다. 음식 장사의 첫 시작은 대구에서였다는데요. 잘 되던 장사를 접고 멀리 이곳까지 올라온 이유가 있답니다. 사장님, 이유가 뭐죠?
저 막내 아들이 축구를 했어요. 음. 그리고 그 뒷바라지 한다고 예, 올라오게 됐어요.
아이고.
축구 유망주로 손꼽힌 아들 뒷바라지를 위해 이십 년을 해온 장사를 과감히 접고 올라온 그녀. 하지만 장사를 쉬니 우울증이 찾아왔고 결정적인 계기가 또 하나 있더랬죠.
아들이 또 부상을 입어서 축구를 그만두게 됐어요. 축구를 그만두고 또 이제 아들하고 같이 또 해야 되고 이래가지고 여기로 와서 하게 됐어요.
대구에서 팔았던 매운 갈비찜에 이것 손님 입맛까지 고려한 비법 양념을 개발한 그녀.
김 나왔어요.
그 덕분에 매워도 다시 한번 먹어도 또 먹고 싶은 중독성 있는
귀여워.
매운데 맛있어.
매운맛을 보기 위해 손님들이 몰려들게 된 거랍니다.
어우.
음!
아, 저 양념장이 뭐.
김치와 매운 청양고춧가루 이렇게 숙성한 느낌, 그런 깔끔하게 매운 것 같아요.
많이 맵지는 않으면서 매운, 뭐라고 표현하기는 좀
그래요?
엄청 매워 보이는데?
그렇지만 어, 맛있어요.
예?
대구에서 먹었던 찐갈비를 생각나서 이 주변에 다 돌아다녀 봤는데 와보니까 대구보다는 더 깔끔하고 담백하고 뒤끝이 깨끗합니다.
집에 가서 둘러서 눈을 감고 있으면 다시 생각나는 맛있게 매운맛이.